안녕하세요, 허브민트입니다. 오늘은요, 미니어처가 아닌 포장에 관한 것을 하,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도일리 페이퍼 꾸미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어, 저는 이렇게 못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못 만드시는 분은 없으니까, 다들 잘 만드시니까, 못생겼으니까 제 출처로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식으로 도일리 페이퍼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도일리 페이퍼, 그리고 테두리를 칠해줄 파스텔, 파스텔을 번지게 해줄 휴지, 그리고 글을 써줄 볼펜, 한번 연습해볼 연필, 연필로 연습을 하고 지울 지우개 이렇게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추가 준비물로 이런 스티커 또는 인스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clears throat> 음, 아, 이거 꾸미는 이유는 러브그린이한테 제가 선물, 어머, 선물을 주기로 했거든요. 근데 음, 선물은 다 포장을 했는데 마무리를 도일리 페이퍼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밋밋하게 이렇게 딱 붙여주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한번 꾸며보려고 합니다. 처음으로 꾸미는 거예요. 이거는 오늘 금방 전에 막 급하게 해서 이상하고요. 일단 저는 지금 보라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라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아, 좀, 좀 쓸데없지만 저는 좋아하는 색이 보라색과 민트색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허브민트예요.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합쳤거든요. 허브도 좋아해요. 향이 좋아서. 그리고 민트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이렇게 손이 더러워지면 물티슈로 닦아주세요. 물티슈 아니면 휴지도 괜찮고 안 닦으셔도 뭐 괜찮고 닦으, 닦으시는 걸, 닦는 걸 더 추천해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이거를 여기 묻어있는 게 여기에 대서 그라데이션처럼 되도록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쓸어내려주세요. 그러면 안쪽 부분에도 약간 그라데이션처럼 되기 때문에 약간 자연스러워 보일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목소리 이상한 점 양해 부탁드려요. 오늘 학교에서 뭐 해가지고 소리를 너무 많이 질렀더니 목이 너무 아프네요. 목이 아프니까 목소리도 이상해지고. 아, 뭐 왔는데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쓸데없는 거네요. 이렇게 이 차로 한번 하면 색이 너무 연해요. 아무리 파스텔을 이런 식으로 진하게 해도. 그니까 이 차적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안쪽부터 이렇게 하면 안쪽도 진해지잖아요. 이렇게 하면. 그니까 이제는 한 번 더 해주시는데 이렇게 조금 살살 이렇게 하셔갖고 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두드려주세요. <clears throat> 겉에가 좀 진하도록. 갑자기 제가 이런 거 찍는 이유는 요즘 포장에 관심 생겨갖고 진짜 랩핑지도 막 갖고 싶고 막 슈, 아, 슈퍼배드 맞나? 뭐 그런 랩핑지 뭐, 뭐 그런 게 너무 갖고 싶어갖고 진짜 너무 큰일 났어. 갖고 싶은 건 많은데 돈은 없어서. 아, 뭐 어쨌든 용돈이 없어요. 다 써서. <laughs> 어쨌든 이제 이렇게 도일렛 페이퍼가 있죠. 아, 잠시만요. 물티슈로 닦았더니 물이 남아있네요. 이렇게 도일리 페이퍼 준비해주시고 저는 이 스티커 골랐습니다. 그래서 붙이고 음, 음, 또 잘 받아주세요라고 할까? 잘 받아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고 아까 전 것처럼 이렇게 말풍선 말풍선을 제가 하고 싶어서 스티커를 사람으로 골랐답니다. <clears throat> 아, 목이 너무 아파. 이렇게 하고 잘 받아 주세요.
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헐, 왜 이래? 이렇게 완성됐어요. 그리고 어, 제가 만들었던 걸 표시하기 위해서 바이 어, 그, 어머, 민, 이런 식으로 도일리 페이퍼 꾸미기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뭘 말하려고 했지? 네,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음, 다른 영상 괜찮으시면 다른 영상 둘러보시고, 어, 괜찮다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겠고요. 어, 요즘 영상 계속 잘 못 올리고 있는데 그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쨌든 영상 봐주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안녕. 어머, 안녕. 뿅.